구독!
좋아요 눌러 주리
주리!
힘든 일 뭐가 있어요? 그래도 뭐 힘든 게 좀 있을 거 아니에요? 한 줄 남았다, 한 줄 남았다, 한 줄 남았다고! 위로 시대. 자, 으! 위로 시대. 그러면 여기, 여기 어디야? 알아?
여기 인사동이죠, 인사동.
인사동 어떻게 알았어?
네, 굉장히 관광 도시로 꼽히는, 관광 주요 지역으로 꼽히는 도시예요.
관광과 문화의 골목이야.
네.
나 여기 이 인사동 너무 사랑해. 난, 난 이게, 아, 이게 너무 아름답지 않아?
여기 자주 오셨어요?
여기서 딱 막걸리 한잔 딱 하고 친구랑, 어?
네. 아, 여기 나와바리셨네요.
그렇지, 나와바리. 나와바리 하면 돼. 야, 저기, 저기, 뭐야. 나와바리 하면 괜찮나?
네.
나와바리?
타올, 타올.
위로하리. 우리, 우리,
닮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
어?
닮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
어, 요즘에 뭐가, 뭐가 이렇게 힘들어? 힘든 게 없어? 고민도 없고?
아, 아, 전 행복해요.
행복해?
와.
아, 그, 현민아, 어, 얘기 좀 해봐, 얘기 좀.
와, 우리 사진 한번 찍어, 찍, 찍자.
고민 없어요, 고민?
네, 고민 있어야 되는 프로예요.
<laughs> 우리가 위로를 해주는 프로야.
아, 그래요?
네.
아, 저 고민 있어요.
뭐, 뭐, 뭐.
저 오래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네, 어, 어, 나, 네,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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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어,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왜?
해도 돼요? 그러니까 오래 만나서 결혼해야 되나? 약간 이런 고민이.
남자친구 보고 싶은데?
근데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떼어졌을 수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얼마 사귀었어?
얼마요? 어, 한 팔 년 사귀었나 봐요.
팔 년!
네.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그러면 서른이네, 지금?
네? 아, 서른한 살.
서, <laughs> 남자친구는 뭐라 그래?
일하다가 그만둬가지고 취업 준비하고 있어서 한 살 어려요.
몇 살이에요, 몇 살? 한 살 어려.
서른, 서른.
어. 자, 그러면 내가, 내가 해법을 얘기해 줄게요.
네.
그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 가슴이 시키는 대로. 머리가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돼요. 가슴이 시키는 대로. 오케이? 아니야, 안 됐어? 잠깐만. 어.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 이런 책이 있어요. 랄프 트라인의. 내가 일을 하든 사람을 만나든 가슴이 안 뛰는 거는 안 돼. 가슴이 뛰는지 안 뛰는지 생각해봐. 그,
확 뛰진 않는데.
아, 그래?
네.
아, 야, 그 얘기 약간 고민인데? 아무튼 그건 뭐 본인이 가슴이 뛰는지 생각해보고 결정을 하세요.
아, 제가 결정하는 거네요.
어, 그렇지. 그 고민 해결됐죠, 이제.
네.
그, 그, 됐, 됐, 됐잖아.
아, 네.
오케이. 자, 제가 길을 드리겠습니다. 어? 야, 남자친구랑 백년 해로를 하든가 아니면 딱 자르고 다 더 새로운 남자친구 만나든가.
네? 네. 네, 제가 결정하겠습니다.
어, 가슴이 뛰는지 안 뛰는지 잘 보고 해결하리.
우와!
자,
위로하리.
인사동 하면 뭐 기억나세요?
미술 그림 같은 거. 여기서 난 그림도 산여 있어. 이 호랑이 그림 있잖아. 그때 이백오십만 원 주고 한 십몇 년 전에 이백오십만 원 주고 다 샀어.
이백오십만 원이요? 그냥 프린트해서 붙이면 되잖아요.
아이, 그, 자, <laughs> 화가가, 화가 직접 그린 것이.
아, 직접 그리신 거예요?
어.
아,
저기서 그리고 계시잖아. 이, 이 그림이 지금 누가, 누, 어떤, 누구 그림이에요, 이게?
이거, 이거 호랑이도 직접 그린 거예요?
예, 예, 그럼.
이거 호랑이 이만 원이죠?
네네네.
이백오십만 원이라며요.
아니, 나는,
좋은 사람, 유명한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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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진짜 예쁘다.
어.
이십만 원.
아, 안녕하세요.
한국말 너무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그거는 진짜 딴 사람들이.
그건, 그건 별개예요?
아버님, 아버님 조남매세요, 지금?
김유종이요.
아, 그, 아버님 그러시, 그림이세요?
뭐 이런,
음, 야,
그러면 언제부터 이 그리셨어요? 네.
그림 그린 건 사십 년.
와, 산, 인사동의 산증이시네. 예, 뭐 무작정으로 들어왔지만, 아, 영, 영광입니다.
그렇게 오래 한 사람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잘 들어왔잖아요, 여기. 아, 내가, 어, 어.
너무 잘 찍었어. 소재 작가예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어, 아,
심사위원들.
심사위원.
심사요. 어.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계시네.
인사동이요, 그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 전통국에. 왜냐하면은 세가 일단 비싸고, 그러니까 이 전통 하는 분들이 이 여기서 못 배겨나.
어,
자꾸, 자꾸 딴 데로 이제 나가고 그만두고 하고,
아. 예전에 없었던 막 그 이제 옷가게가 막 들어오고 장사하는,
장사 잘 되는 거. 그것도 이제 한계에 다다라가지고, 아, 그냥 정체되어 있는 상태.
예. 그게 그, 지금 인사동의 가장 어려운 문제네요.
그렇죠. 이제는 이제 이 건물 그 주분들도 세입자도 어려운 고충을 아니까 도와주려고 노력해요. 세를 덜 올, 안 올린다든지, 예, 예, 그런 것도 어, 많죠.
아, 건물주들이, 아, 그, 그럼 또 우리 착한 건물주들이 또 있, 있네요, 있네요.
예, 예.
그분들 박수, 박수 쳐드릴게요. 자, 그 의리의 건물주님들 많이 대한민국에 많이 생겨나야 됩니다.
잘 되겠죠, 뭐.
네, 네.
예, 예.
잘 될 겁니다.
네.
바뀔 겁니다. 계속 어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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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가 어렵지 않을 거예요. 반드시 바뀐 날이 올 겁니다. 자, 자, 기를 모아서, 자, 우리 아버님, 대한민국의 멋진 화가로서 한 획을 긋고 대박! 나는 그날까지 제가 기도 드리, 으, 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게 아니라 참. 아, 이마 이리 하으리. 어, 어, 싫다래, 싫다래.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뭐야?
어디가?
이거 같은 집이에요?
약간 맥도날드랑 롯데리아 같은 겁니다.
요즘에 좀 어때요?
아, 요즘에는 좀 많이 죽었습니다. 자, 제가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뭔지 아세요? 꿀입니다. 고요. 자, 이제 이걸 늘립니다.
어.
자, 늘리고 만 육천삼백팔십사 가닥의 실을 만들어서 그 실로 왕이 먹었던 왕의 과자 용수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두 개, 네 개, 여덟 개, 여섯 개, 백이십팔 맞습니다.
만 육천 개씩 하는 거예요?
자, 천이십사 가닥 중간 사이즈.
우와!
어, 난 중간 사이즈 한번, 중간 사이즈만 봤죠 뭐.
아, 예.
면으로 따지면 중면이야, 중면.
그쵸, 중면입니다.
어, 소면이 아니고. 어.
이걸 다 먹어요?
아, 굉장히 좋아하시.
어우!
자, 자, 이제 더 넘어갑니다.
아, 당뇨와요, 이러면.
어. <laughs> 자, 자, 팔천 가닥, 마지막 만 육천 가닥 이렇게, 자, 아몬드, 땅콩, 호두, 멍게, 검정콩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이렇게 말아주면은 옛날에 임금님이 먹었던 과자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이거 사장님이세요? 근데 조선시대에 아몬드가 있었어요?
힘들거나 뭐 고민 같은 건 없어요? 개인적으로.
아, 개인적인 고민이요?
음. 우리 프로가 말해주시면 저희가. 어.
전 이제 대학생인데요. 학업이랑 같이 이제 이제 생활비도 같이 벌어야 되는데 이게 그 근데 큰 고민은 아닙니다. 저는 알바하면서 충분히 재밌게 즐기고 있고, 그 저희 이쪽도 대학생인데 이제
어, 다 일로 한번 와보세요. 어. 일로 와보세요. 다.
이제 대학생이 이제 학업보다 이제 알바를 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것 자체는 인정할 수 있지만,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이제 서울의 월세 부담이 상당히 높은 건 사실이죠.
월세 부담이 높다.
하나, 두 개, 자, 네 개, 자, 다음에는 여덟 개, 자, 호두, 멍게, 검정콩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이렇게 말아주면은 옛날에 임금님이 먹었던 과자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거는
학업에 열중해야 될 우리 대학생들이 지금 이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우리 어때? 이거 어떠세요? 지금 상황이, 이 얘기 맞아요?
저는 대학교 졸업했고요.
됐고, 더 좀 하셨고.
아, 저도 아직 저는 이제 부모님 다 서울에 계시긴 한데 이제 수업 시간 끝나고 여기 알바 시간은 힘들긴 하죠.
힘들구나. 우리 지금 대학생들 힘든 거야, 지금. 자!
어우.
여기서 우리 대한민국이 대학생들이 공부에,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길을 모아서, 자! 역전 대우 우리!
힘들어!
아,
힘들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아, 힘들어. 아, 감사합니다.
이리 허리. 어, 사주인자?
사주인장이 뭐예요?
도표로 경호.
경호, 바보. 불이 너무 많아요, 이게.
이 불을 못 봐, 그냥.
아, 그러니까 그죠.
대각세 너무. 아, 잘 맞추네.
아, 불이. 여자가 많이 나오네. 여자가 들어가네.
맨날 사주 보러 가면 여자 조심하래요.
어,
진짜로.
아들아,
조심해야죠.
네.
그렇다고 자만하면 안 된다고.
네.
그, 그러다, 그러다가 조, 큰일 나는 거야.
아, 네.
조심해야 돼, 진짜로.
<laughs> 시원 섭섭해요?
약간 좀, 어, 약간, 약간 우리 아들이 좀 부럽기도 하고 좀 그렇다. 어, 어. 위로 시대.